싱어송라이터 박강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우후.
가을에 뵙습니다. 가수 박강수입니다. 멋진 연주 더 하려고 동행했습니다. 기타 연주자의 한종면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앞서 출연자들이 멋지게 즐겁게 분위기 잘 만들어주셔서 저는 그냥 날로 먹는 <laughs> 날로 먹는 분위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 듭니다. 노래 함께 같이 부르겠습니다. 가을 노래입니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이 와서 꽃 속에 숨었나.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이 와서 꽃 속에 숨었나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여러분만요. 코스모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노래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노래 잘하세요? 알곤 있었습니다. 아까 뭐 이렇게 어, 장단에 맞춰 돌리기 막 할 때 막 이렇게 몸이 몸이 막 꿈틀꿈틀 같이 막 돌리시고 싶은 그 마음이 있으셔가지고 저도 그랬습니다. 막 나도 한번 돌려보고 싶어서 막 몸이 꿈틀꿈틀. 우리 저 박파로티 선생님 올라오실 때는 따라는 하고 싶은데 외우진 못하고 가사가 <laughs> 어, 가사가 알긴 아는데 그게 입에 착 달라붙는 가사가 아니어가지고 아쉬워하는 마음이 굴뚝 같으신 것 같아서 아이고 어, 많이들 아시는가요? 화순의 저.